자기야, 일어났어?
벌써 아침이야?
응. 자기가 일어나기 전에 다른 게 먼저 일어나 있더라고.
<laughs> 그 녀석이 좀 잠이 없긴 해.
그럼 우리 한번 할까?
진짜?
응, 한번 하자.
진짜 미쳤구나.
응?
집에 안 가? 아니 술만 처먹으면 왜 자꾸 우리 집에 기어 들어오는 거야?
야, 너도 이혼해봐. 혼자 잠이 오나.
나랑 결혼했어? 어? 나랑 이혼했냐고. 왜 우리 집에 들어오냐고, 왜?
밤에 잠이 안 온다니까. 그리고 비밀번호도 쉽잖아.
바꿀 거야.
바꾸지 마.
바꿀 거야, 이. 아, 진짜, 이씨. 내가 청소하기 싫어서 안 어지르는 거 알지?
응. 좀만 자고 일어나서 내가 다 청소해줄게. 구석구석.
나가. 나가.
응.
빨리 나가! 땡! 이놈 한다! 네, 거기 출장 청소업체 구석구석이죠. 네, 청소 좀 하려고요. 출장 청소업체 구석구석 맞아요?
맞긴 한데요. 청소할 거 많아요?
예, 좀 있긴 한데. 그 옷으로 청소하실 거예요?
아하, 청소? 안 되겠는데요.
네? 그 무슨 소리예요?
아니, 휴지통 비우기만 하려고 했는데 아저씨 개더러운데요? 설마 이러고 살아요?
오, 아니요, 이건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저거 친구가 어제.
아저씨, 여자친구 없죠?
오, 아닌데요?
연애 못한 지 얼마나 됐어요?
오, 저는 오늘도 하고 있...
도대체 얼마나 방치를 한 거예요?
아니, 저희 청소 안 하실 거예요?
네. 다른 데 알아보세요.
와, 씨, 뭐 저런 게 다 있어. 오케이, 내 별점 테러 해야겠다, 이거. 왜요?
아저씨 왜 그러는 거예요?
뭐가요?
치사하게 별점테러 왜 하냐고요. 아빠한테 엄청 혼났잖아요.
에?
아무튼 취소해요.
해요?
해주세요.
아하. 근데 내가 이미 청소도 다 하고 그럴 이유가 전혀 없는 것 같은데요.
설마 쪼잔하게 여자친구 없다고 놀려서 그래요? 뭐야. 그럼 제가 좀 도와줄까요?
뭐를요?
여자친구 만들기.
어.
여자들은 커튼 갈아주기, 전구 갈아주기 이런 거에 진짜 미치거든요.
왜 미치죠?
아, 답답하네. 어때요?
아니, 잘 하는 거 맞아요? 빨리 좀 갈아봐봐요.
아, 전구 말고 다른 데를 봐야죠.
팔? 겨드랑이? 팬티?
팬티?
오.